칠칠 반 언니들까지 추천드리는 레글런 패턴의 이렇게 티셔츠를 조금 갖고 왔는데요. 원단은 보통 사계절 입으실 수 있어요. 조금 이렇게 레글런 패턴이면서 팔 부분이 조금 진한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날씬하게 입으시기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저희 데님, 페인팅 데님에다 같이 입었는데 저희 페인팅 진은 지금 꾸준하게 일 등이에요. 컬러 이제 중청이랑 블랙이랑 두 컬러 나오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이제 절개 패턴 들어가 있어서 정 사이즈 하시면 여유 있고 조금 마른 육십육이다 하시면은 S 하셔도 괜찮아요. 저는 지금 육십육 반이어서 지금 M 사이즈 입고 있고 전체적으로 핏이 굉장히 여유 있거든요. 그래서 얘는 조금 오오 언니들은 벨트 하셔가지고 S 입으셔도 여기가 너무 벙벙하게 크지 않아서 조금 여유 있게 굉장히 멋있게 입으실 수 있는 팬츠예요. 조금 가볍게도 입으시고 데일리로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는 나그랑이어서 컬러 블랙에도 잘 어울리고 제가 입은 중청에도 잘 어울려서 그냥 꾸안꾸 느낌으로 예쁘게 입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